카우걸. 어? 이거면은 동방을 하는 게 낫겠는데?
공방이요?
동방 프로젝트 마리사.
몰라. 뭐야 그거 무서워.
왜냐면은 헤르타는 조금 챙이 깔끔한데 쟤는
아, 저거 생긴 것만 저래요. 그 일러만 저래요. 일러만. 나중에 직접 써보면 아. 잠시 엄마야?
어, 어? 이거 살짝살짝 움직여?
그런가 본데요?
낙하를 했다는 이야기는?
어?
헉,
근데 벌써 거의 다 왔을걸요?
<laughs>
28에 나온. 이 게임 확률이 좀 낮긴 하거든요, 사실.
뭔가
야, 시천장이다.
현장 마스터 김바이.
어? 되게 많이 썼군.
어디 한번 룩을 봅시다. 배지 뺄 수 있죠?
안 될걸요? 모자라서.
이런.
헤어 장식이면 뺄 수 있는데
아이, 카우보이 배지 빼라고!
빼라고.
쉽지 않은데 카우보이 배지 있는 거. 솔직히 별 달린 것까지는 인정. 근데 카우보이 배지는 아닌 것 같아. 와, 쉽지 않은데.
엄청 커요, 배지가.
배지는 무시해.
이 다운 머리, 쓸 수 있을 것 같아.
이걸 쓴다고요?
네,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.
누구로요?
그런 머리를 본 것 같아서 확실히 마녀 같긴 하네.